시작에 서 있는 사람. 주님은 내 구원의 하느님이시니 주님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종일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시편 25편 5절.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느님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하느님께 구한 것들은 우리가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요한1서 5장 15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시작을 발견하였는가? 그러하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종말을 구하고 있는가? 보아라, 시작이 있는 곳에 종말이 있을지니라. 시작에 서 있는 자여 복되도다. 그이야말로 종말을 알 것이니 그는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도마복음 18장 2절에서 3절. 나를 아는 모든 나여, 나를 모르는 모든 나여, 부탁이 있네. 나를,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영원히 잊지 말아주게. 기독청년 전태일. 인간에게 왜 하느님이 필요한 것인가요? 오늘을 사는 인간은 시간 속에서 영원을 꿈꾸며 죽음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삶이 헛되지 않다고 믿는 것은 시간을 초월한 시작이 있다고 하실 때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전태일 동지를 비롯하여 이 땅에서 노동의 문제로 죽어가신 수많은 열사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시간을 초월하여 살아있는 당신의 믿음 속에서 오늘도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기도하며 싸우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